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 요즘 사람들이 엄청 몰린대요. 오뚜기 함영준 회장님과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라며 극찬한 배우 류승룡님의 원픽 막국수집. 한적했던 시골 마을을 떠들썩하게 만든 맛집으로 오늘 저와 맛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눈으로 먹는 맛집 냠냠식당입니다. 오늘은 국수 한 그릇으로 조용한 시골 마을에 사람들의 발길을 끌어모으는 고기리 막국수집에 왔습니다. 오픈 시간대 맞춰왔는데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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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시간을 기다려야 입장할 수 있다고 하시네요. 아, 무슨 국수를 먹으려고 두 시간이나 기다려야 돼. 저 냠냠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두, 두 시간 동안 기다렸습니다. <laughs> 칭, 칭찬해주세요. <laughs> 먼저 물김치를 내어주셨어요. 시원한 느낌에 자극적이지 않고 굉장히 아삭하더라고요. 주문한 수육 소자이고요. 양은 많지 않지만 잡내도 없고 기분 좋은 수육향이 나더라고요. 수육엔 또 빠질 수 없죠. <laughs> 동동주 딱 한 잔만 주문했습니다. <laughs> 아이, 대낮이라 알잖아요. 그 낮술은 개들은 거. <laughs> 여러분, 거국적으로 한 잔 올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laughs> 달콤하니 기분도 좋아지네요. 수육에 마늘고추와 장을 딱 올려가지고 맛봤는데요. 엄청 부드러웠어요. 이거 제가 먹어봤던 수육 중 top tier인데요. 또 새우젓에 먹어봐야죠. 오, 짜지 않고 감칠맛이 대박인데요. 다음은 비빔막국수입니다. 와, 담음새 보세요. 내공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하, 이걸 안 먹어봐도 돼요. 아, 물론 안 먹겠다는 건 아닌데 분명 맛있어요. 담음새가 딱 말해주잖아요. 나 존맛이에요. <laughs> 자, 자 이제 비벼줄게요. 어떻게?
존나 비벼!
<clears throat> 존나 잘, 아, 아니, 잘 비벼졌으니 맛을 보면 어? 우리가 알던 그런 비빔이 아니에요. 뭔가 덜 자극적이고 고추장의 달큰한 맛이 느껴졌어요. 음, 비빔계의 평양냉면이랄까? 들기름 막국수입니다. 저는 처음 맛보는 음식인데요. 비주얼은 음... 근데 받자마자 고소한 향이 장난 아닌데요. 들기름 막국수는 비비지 말고 그냥 바로 먹으면 된다니까 바로 맛보죠. 오! 오, 이거 좋네요. <laughs> 어느 정도 먹고 나면 육수를 부어서 물막국수로 변신! 한 그릇 두 메뉴가 되는 마법이죠. 저는 이래서 비빔 안 시켜요. <laughs> 이렇게 먹으니까 밑에 깔려있던 들기름 향이 더 많이 느껴져요. 근데 또 느끼하지는 않고요.
오늘은 정갈함의 끝 고기리 막국수집에 다녀와 봤습니다. 맛있게 보셨나요? 아, 진짜 두 시간 기다리는 건 너무 힘들긴 하네요. <laughs> 이곳은 정갈함과 깔끔함 이 두 단어로 설명할 수 있는 집인 것 같아요. 자극적이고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았어요. 저는 신선함과 특히 들기름 막국수, 어우, 너무 좋았네요. 저 두 시간 기다렸는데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그럼 전 더 맛있는 음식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두 시간 진짜 너무 힘들더라. 어우.